오늘 조금 수준이 있지만 중요한 주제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요. 특별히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시면서 이 말씀을 제가 이 주제를 환송 새벽 기도까지 이어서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제목입니다. 다니엘 7장 9절과 14절과 관련하여 22절에 관한 올바른 이해라는 제목으로 오늘 제가 강의를 해드릴 것입니다. 다니엘 7장 9절과 14절, 어떤 내용인지 아십니까? 시간이 많이 주어지면 성경을 펴고 싶은데 펴지 않겠습니다. 송구합니다. 제가 짧게 해서 마치려고 합니다. 이 조사 심판에 관한 우리 성경이 다니엘 7장 9절과 14절의 본문과 7장 22절에 관한 올바른 이해가 왜 중요한가 라는 말씀을 제가 드릴 텐데요. 이 주제에 관한 성경의 텍스트를 제가 화면에 옮겨 놓았습니다. 일일이 설명하지 못한 점 양해하시고 파일을 나눠 드릴 때 일일이 찾아서 연구를 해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예화보다 증언으로 예화를 듭니다. 양지하시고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참 진리가 마음으로 받아들인 바 되어지면 오늘 암송한 요한 17장 17절처럼 그 사람을 거룩하게 해줄 것을 마귀는 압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사단은 잘 알죠. 그래서요, 거짓 교리, 지어낸 말, 다른 복음으로 대체하려고 끊임없이 마귀는 노력한다. 제 많은 부담과 민망한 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주의 종들은 이와 더불어 싸워왔다. 저는 개인의 삶을 돌아보면 한 번도 싸운 적이 없는데요. 재림교회에 들어와서 제가 싸움꾼이 되지 않았을까 참 걱정도 되고 부담이 많이 되어집니다. 외람되지만 이게 제 눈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도덕적으로 부도덕한 사람만 더불어 싸운 것이 아니었고 영혼에게 치명적 거짓말을 가리키는 자들로 더불어 싸웠다.
엘리야, 예레미야, 바울은 진리의 말씀에서 영혼을 떠나가게 하는 자들과 끊임없이 그들은 싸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왔죠. 저는 군생활을 하면서 뼈저리게 경험한 것이 있습니다. 진리를 위해서 모든 걸 바치는 것이 뭘 의미하는지. 핍박의 와중에 수많은 사람의 따가운 눈총과 모멸과 경멸에도 불구하고 진리에 굳게 서는 것이 무엇인가를 참 많이 경험해 봤죠. 예, 잘 들으십시오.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들이요. 하나님의 사물에 관하여 깊은 경험을 갖지 못하면, 말씀에 대한 철저한 지식을 갖지 못한다면 원수 마귀의 오류와 궤변에 의해서 기만을 당하여 멸망에 이르게 될 영혼들이 많이 있는데요. 거짓된 교리는 신앙의 기초를 무너뜨릴 텐데 미리 조금 암시합니다. 조사 심판의 거룩한 진리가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진리와 오류를 식별하는 배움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흔들리죠. 그러면 성경을 연구하셔야 합니다. 사단의 관계를 대하기 위해서 성경을 연구하는 것이 우리 안전책입니다. 시간 관계상 좀 넘어갑시다. 고전 10장 1절과 9절을 읽으십시오. 파일을 나중에 참조하십시오. 읽으십시오. 먼저 9장 26절과 27절을 먼저 읽으십시오. 읽으십시오. 저에게 당한 이런 일이 우리에게 거울이 되어지고 우리의 거울입니다. 특별히 말세를 만나 우리의 경계를 위해서 이 성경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 자손이라고 남은 자손이라고 자긍하지 마십시오. 겸손하십시오. 넘어질까 두려워하십시오. 선택된 선민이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고 세상을 위조 복음으로 속여버렸습니다. 다니엘 계시록을 연구 조금 하셨죠? 새벽기도 계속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는 통로로 선택했지만 슬프게도 슬프게도 세상을 멸망시키는 대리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유대인들은 성경 구절을 잘못 적용하였다. 왜 그랬을까? 그들의 마음에는 교만이 통찰력을 흐리게 만들어서 성경의 말씀을 그들의 마음에 맞게 해석하더라. 한 예를 들면 이사야 52장 13절이 나오면 랍비들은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읽지 말고 53장을 건너뛰어서 54장으로 가라. 그렇게 그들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참 재밌죠, 그죠? 금지된 성경으로 그들은 훈련을 받았죠. 초림에 관한 성경 구절을 간과해버리고 그 위치에 재림의 성경 구절을 끼워 맞춰서 해석해 버렸습니다. 그들은 귀가 가려워서 자신의 욕심을 품은 대로 설교를 듣기를 원했죠. 하나 더 예를 듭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가 예레미야 31장 35절 37절이었습니다. 적용합니다. 우리는 남은 교회입니다. 예, 100%입니다. 100%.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예, 그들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잊지 마세요. 조건을 눈 감았습니다. 그들은 31장 33절 34절의 조건 하에 주어진 약속을 그들은 조건대로 살지는 않으면서 약속만 주장하고 좋아했습니다. 나중에 다 찾아서 읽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성경을 그들은 잘못 이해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동일한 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늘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지연시키고 있다.
정말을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안에 에베소부터 라오디게아 조직 모든 사탄의 전략과 전술이 총동원에 퍼부어지는데 우리 교인들은 별로 무감각하시죠. 사단은 현대의 진리를 믿노라는 저와 여러분에게 유대교의 역사가 반복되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그 다음은 여러분 생략하겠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함께하는 것인 양 태연자약하고 있죠.
율법의 보관자라고 말하면서 철저하게 죄를 지적하여 회개시키는 기별을 별로 좋아하지 않죠. 너무 심합니다 라고 기별의 전쟁을 걸어오죠. 11월 집회는 하늘이 죄인에게 준 최고의 선물 완전을 강의할 것입니다. 그때 간증을 1강으로 제가 할 것입니다. 얼마나 이 진리가 놀라운 진리인지, 아름다운 복음인지요, 제가 나눌 것입니다. 슬픈 현실입니다. 율법의 보관자인 우리 대열도 똑같은 위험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첨하는 성향이, 경향이 참 많습니다. 책망의 설교가 거의 없고요. 진영에서 죄를 몰아내는 열성을 보면 극단이라고 비난합니다. 조금 생략하겠습니다. 한 예를 좀 들겠습니다. 배틀크릭에서 교육을 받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할 모든 사람들에게 나는 할 말이 있습니다. 주님은 배틀크릭에 설치된 두 큰 기관을 불로 쓸어버리셨습니다. 마치 벳새다 가버나움에 경고했던 것처럼 주님은 경고하셨습니다. 지금은요, 지금은 주님이 주무실까요? 저와 여러분이요, 지금 주님의 경고를 들을 것입니까? 아니면 거역할 것입니까? 예수님의 목소리가 있는데요, 증언의 말씀이 있는데요, 지금도 선지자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을 것입니까? 심판날 되어지면 뒤늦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우리가 배도자의 깃발을 따라갔구나. 우리가 스스로 파멸시켰구나 라고 할 것입니다. 사단은 졸지 않죠. 끊임없이 기별들을 잘못 해석하여 사람들을 혼란케 만드는 것이 마귀의 일입니다. 일. 사단은 최근에 강신술을 행사하는데 다 생략합니다. 거듭나지도 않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설교가 너무나 너무나 자주 외쳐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감상주의로 전락될까 두렵습니다. 선악의 구별의 경계가 사라질까 두렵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죄에 대한 견책은 사라져버렸고 거의 그분의 율법의 요구는 문자로 전락해버렸죠.
역사는 항상 반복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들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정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탄원하신 그 일에 대해서 더디게 반응을 보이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예리한 진리보다 양심을 진정시켜줄 이야기를 듣기 좋아합니다. 영적인 것이 덜하고 극기와 겸비를 더 적게 요구하는 가르침을 더 좋아하고, 이런 방식으로 법안권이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예를 좀 다시 들겠습니다. 좀 어려운 얘기입니다. 대표적으로 잘못 가르치는 성경 구절들이 있습니다. 시편 51편과 5절을 로마서 5장 12절 연결해서 너무나 잘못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좀 어려운 얘기죠. 로마서 3장 10절을 로마서 4장 6절로 또 이렇게 곡해시키고 있습니다. 무슨 구절인지 모르시겠죠? 다 열거할 시간이 없습니다. 다니엘 7장 9절과 14절을 요한 5장 22절 24절과 요한복음 19장 30절로 히브리 9장 12절로 또 오해시키죠. 특별히 대표적으로 잘못 가르치는 성경 구절 에베소 2장 8절요. 예, 이런 구절들이 너무나 너무나 곡해되어지고 있죠. 오늘 공부할 다니엘 7장 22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힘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을 얻지 못함이니라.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는다 뜻이 무슨 말입니까? 마태 19장 주님께서 그 청년을 사랑하사 그럼에도 내가 오히려 한 가지가 부족하다라는 말씀이 진리의 사랑이었는데요. 너무 그를 사랑하셔서 진리를 말씀했는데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떠나가 버리지 않습니까? 진리는 진리와 배치되는 모든 걸 포기하기를 요구합니다. 사람들은 아름다운 노래를 듣기 좋아합니다. 오늘 저 목사님 무슨 말씀하는가 보자. 내 백성처럼 모입니다. 예배 잘 모이죠. 와, 음악 잘하신다. 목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라고 말은 듣는데, 설교를 듣는데 그렇게 살지는 않고 있구나. 그때 뒤늦게 재앙이 내리고 나서야 진즉 말씀대로 살 걸. 하지만 늦었다, 그런 뜻입니다.
훌륭한 연설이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판단하셔야 합니다. 어떤 기회를 전하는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게 만들고 있는가? 계명을 충실히 지키게 만들고 있는가? 만약 이런 부분에 사람들을 그분의 명백한 말씀 앞에 불순종의 길을 가는 작은 걸음일지라도 묵인한다면 그들은 원수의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주 이름을 말하고 장로, 집사, 휘장을 달고 있다고 해서 그분의 백성은 아닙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한 많은 사람까지라도 마침내 부족함이 판명될 날이 멀지 않았는데요. 주의 왜 저를 모르십니까? 평생 목사했는데요. 신학 교수였는데 왜 말씀대로 안 살았니? 나는 모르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잘못을 저지르면서도 스스로 바르다고 믿는 사람들 어떡하겠습니까? 저는 말을 그들을 가리켜서 죄악의 일꾼들이다. 죄악의 일꾼들이다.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 욕심이 가득하죠. 말로만 제자는 가치가 없습니다. 순종으로 열매로 증거가 되어져야 합니다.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한 자는 거짓말쟁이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주제는 제가 도입까지만 하고 딱 마칠 것입니다. 조금 생략합니다. 좀 넘어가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소 문제와 조사 심판에 관한 문제를 분명히 이해해야 할 것이다.
계속요.
위치와 사업에 대하여 그들 스스로 알아야 한다. 그렇지 못하면 그들은 이 시대의 귀한 신앙을 포함하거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차지하기를 바라시는 그 위치를 채우지 못하게 될 것이다. 각 사람은 영혼을 구원하든지 잃어버리든지 할 것이다. 각 사람은 하나님의 법정에 계류되어 있는 소송 사건이 있다. 각 사람은 크신 재판장을 직접 대면하여 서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므로 심판이 시작되어 책들이 펴질 것과 마지막 날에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는 자리에 서야 할 엄숙한 광경에 대하여 각 사람은 다니엘과 같이 자주 심사숙고하는 것이 참으로 요구하다.
예, 오늘 도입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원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대로 신앙을 하고 있죠. 하지만 결론 짓습니다. 오직 성경과 일치된 사람만. 행전 20장의 말씀 주석을 보십시오. 심판을 통과할 것입니다. 받은 빛대로 사는 사람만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핵심 성경 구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위하여 심판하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가 나라를 얻었더라.
이 구절을 너무나 너무나 잘못 해석하고 있습니다. 환송 예배 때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잠깐만 예를 좀 들어드리고 20분에 마치려고 합니다. 이 다니엘 7장 9절과 14절의 구절을 본문으로 삼아서 이렇게 가리킵니다. 심판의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질문한 다음에 7장 22절을 인용합니다. 그래서 7장 9절과 14절의 조사 심판을 22절을 인용하시면서 억울함을 풀어주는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어서 스가랴 3장 1절과 5절을 인용하면서 우리가 어떠하든 간에 상태가 어떠하든 간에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죄를 제거해 버리시겠다고 심판장께서 재판석에서 내려와서 죄인 곁에 서서 탄원하신다라고 가르칩니다. 기가 막힌 이론이죠. 그러면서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 5장 22절을 인용합니다. 예수님만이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재판석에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우리 옆에 내려오셔서 변호사가 되셔서 또 탄원하십니다. 잘 들어보세요. 얼마나 모순투성인지. 재판석에서 주님이 내려오셔서 변호하시면서 뭐 하신다고요? 탄원해 주십니다. 누구한테 하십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2장 16절을 인용합니다. 심판은 복음입니다. 저도 아멘이죠. 하지만 이 복음을 사전적 정의로 기쁘게 풀이해 갑니다. 예수께서 심판하시기에 기쁜 소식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심판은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은 심판의 재심에 불과합니다 라고 가르칩니다.
조사 심판은 성도들을 위한 심판으로 가리킵니다. 조사 심판을 억울한 누명을 풀어주는 것이라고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혹자는 요한 5장 24절을 인용하시면서 소름 끼치는 말이죠. 재림 성도들은 심판이 면제되었다고 가르치는 분이 계십니다. 충격이죠. 또 한 분은 심판의 대상은 저와 여러분이 아니고 작은 뿔이 심판의 대상이라고 또 가르칩니다. 이런 가르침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환송예배 때 이 구절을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읽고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가르침들이 율법과 증거의 검증을 견딜 수 있을까? 교리의 모든 점들은 비록 그것들이 진리로 받아들인다 할지라도 율법과 증거의 말씀에 견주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 율법과 증거의 시험에 견디지 못하면 아침빛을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가끔 피하고 싶습니다. 이런 말을 드리기가 너무나 때때로 두렵고 떨리고요, 힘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많이 부족하지만 치명적 성경의 해석에 왜곡된 기밀이 선포되어지는 것이 느껴질 때마다 마음에 큰 아픔이 옵니다. 부득이하게, 부득이하게 진리를 드러내야 합니다. 환송예배 때 이 구절을 풀이해 드릴 것입니다. 얼마나 곡해되는지요. 그런데 수많은 우리 재림 성도들은 순진 그 자체, 성경을 잘 몰라요. 연구하지를 않아요. 원하건대 믿음의 반석에 오직 순수한 진리의 말씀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셔서 그 진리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은혜를 경험하시는 정말 진리의 보관자, 진리의 살아있는 해석자의 모습으로 모두가 준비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깐 기도한 다음 정확하게 30분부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예언된 교회, 예언된 백성, 창세 전부터 이름까지 지어진 마지막 남은 교회, 무너진 데를 수고하는 사람들, 만 백성을 하늘 지성소로 인도하는 안내자들, 수많은 이름이 주어진 우리의 모습이지만 우리의 모습이 때때로 부끄럽고 민망합니다. 아버지여, 다시 한번 자비를 베푸사 늦기 전 깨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오직 성경, 오직 증언의 말씀에 기초한 말씀만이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인간의 지략과 인간의 궤변과 수많은 학설들은 사라지고 오직 주님 입에서 나온 말씀만이 외쳐지는 단상이 되게 하셔서 이 남은 교회가 재림을 준비하는 그 일에 성공하게 하시고 이 놀라운 복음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는 역할을 충실히 감당케 해 주시옵소서. 우리 오 목사님, 현대 진리의 말씀을 함께 나누실 때 성령의 권세가 함께 해 주셔서 거룩한 진리가 권세 있게 선포되어짐으로 우리의 삶 속에 현대 진리의 말씀이 그대로 응하는 삶이 되게 하셔서 재림의 그날 모두가 평강 가운데 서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